자, 100번 가서 보시면 fx의 범위가 지금 이렇게 주어졌는데 지금 여기는 fx의 세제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세제곱을 해볼 거예요. Fx의 몇 제곱? 여기 세제곱 한 것은, 자, 세제곱을 해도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 아니죠. 그죠? 3x-2의 세제곱, 3x 플러스 4의 세제곱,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 이렇게 나눠 놨죠. 그죠? 그래서 우리도 이 부등식의 양변을 전부 다 저걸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잠시만요. 이렇게 놓고, 자, 나눠 가겠다. 자, 잠시만요. 여러분, 그 다음에 자, 나눠 가겠는데, 자, 무엇으로요? 여기 3x. 자, 여기가 3x의 몇 제곱? 세제곱 플러스 2x. 자, 여기 fx의 세제곱. 여기도 3x의 세제곱 플러스 2x. 여기도 3x의 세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그런 다음 거기다가 전부 다 limit를 붙이는 거죠. limit x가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붙이게 되면, 자, 이렇게 얘 계수분의 계수가 되겠죠. 여기에서 세제곱 전개하면은 여기는 27의 x의 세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계수분의 계수가 아니고 여기 계수가 3인데 여기 27이니까 계수분의 계수하면 극한값이 이 좌측에 좌변에 있는 극한값이 얼마예요? 3분의 27이 되니까 얼마가 돼요? 9가 되겠죠. 우변도 마찬가지네요. 그죠? 우변도 똑같죠. 그죠? 그럼 이거의 극한값이 9가 되는 거죠. 그러면 따라서 가운데 있는 얘의 극한값도 얼마가 돼야 돼요? 예, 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00번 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